아멘. 아멘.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하여 매일처럼 매일처럼 나를 밀어 나를 밀어주시네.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지치고 고나여 내 일처럼 주저앉고 나를 밀어주시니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주께서 새겨주시니
주께서 새길 주시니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주를
일어나 너 걸어라. 주를 도우리 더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 평안히 길을 갈 때 평안히 길을 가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뒤에서 나를 덮으시 지치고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하여 넘어 다가와 다가와 손내 아멘 아멘. 일어나 주여 걸어라.
아 주께서 새겨주시네.
주께서 새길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너 걸어라 주를 도우리
걸어라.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너의 등 뒤에서 너를 도우시는
나를 때때로 뒤돌아보면 때때로 여전히 계신 주 여전히 계신 잔잔한 서로 바라보시며 나의 서로 바라 나를 재촉 나를 재촉 일어나 걸어라.
때때로 뒤돌아보며 여전히 계신 잔잔히 서로 바라보시며 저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주께서 주께서 새길 일어나 걸어라.
걸어라 주께서 새겨주시네. 일어나 너 걸어라 주를 도 나의 등 뒤에서 너의 등 뒤에 나를 도우시는 주 나를 덮으시 나의 인생길에서 나의
너 걸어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내 인생길에 지치고 고나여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 힘있게 찬양하세요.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주저앉고 나를 밀어주시네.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께서 새겨주시네.
주여 주께서 새길 주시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를 도 나의
일어나 너 걸어라.
나의 큰 길에서 나를 도우시는
나를 도우시는 저 평안히 길을 갈 때
평안히 길을 갈 때 여전히 여전히 대신 잔잔하게 서로 잔잔하게 서로 바라 나를 재촉 나를 재촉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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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방을 품은 죄야 선생님들이 아멘 아멘.
잔잔하게 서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속죄 행진이
일어나 너 걸어라 증거를 보여
양을 위해 생명 바친 양을
양을 내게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자 잠시라도 다 잊지 말지라
예수도 그 사랑 잠시라도 잊지 마. 목마른 사슴에
지라 목마른 사신의 물 시내 물차 나의 주님 이의 주님 죄인을 다주셨도다.
시냇물 시냇물 나의 주님 이 죄인을 너의 전에 사주셨도다. 사주셨 양을 위해 영원의 생명
양을 내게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속에서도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마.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마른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차
시냇물 찾듯 시냇물 나의 주님 이 죄인을 너의 전에 사주셨도다.
나의 주님 죄인을 찾으셨도다.
사주셨도다.
아멘 아멘.
양을 양을 내 생명같이 자, 그 사랑을 잠시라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범상존령 헤매이는
양을 내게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범산율령 범산율령 헤매이는 어린 양사
범상존령해 어린 양 찾아 어린 양 나의 주님 상가시에 너의 전행사 찔리셨도다.
나의 주님 상가시에 찔리셨도 아멘.
찔리셨도 양을 위해 영원의 내 생명같이 목자에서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마.
양을 내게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범상존령 헤매이는 범상존령 헤매이 어린 양 양 나의 주님 상가시에 너의
범산율령 헤매이는 어린 양사자 나의 주님 상가시에 찔리셨도다.
상가시에
전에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의 목자 예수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잠시라도 이 양아은 아홉 마리
양은 아홉 마리 그보다 더
그보다 더도 보다도 이는 한 마리 양
개는 한 마리야 사랑했도다.
사랑 사랑 사랑했도다. 양을 위해 양의 생명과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예수 잠시라도 잊지 말 양아음 아홉 마리
양은 아홉 마리 그보다 더.
그보다 더욱
아멘 아멘.
이는 한 마리 양
개는 한 사랑했도다. 사랑 또다.
사랑했도다.
양을 위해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영의 생명과 잠시라도 잊지 말자. 목자는 어린 양의
말지라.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야.
그 소리 알고 그 소리야. 참다운 목자 음성
참다운 목자 양의 양이 알도다.
양이 양을 위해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자는 어린 양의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 알고 참다운 목자 음성 양이 알고.
그 소리 알고 참다운 목자 음성 양이 알도다.
아멘 아멘 아멘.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영의 생명과 목자는 어린 양 그 소리 알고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야. 참다운 목자 음성 참다운 목자 음성 양이 알도다.
참다운 음성
양을 위해 생명 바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어린 목자 예수 예수
어린 목자 예수 예수 이몸 붙드사네 푸른 초장 물가로 인도하소.
푸른 초장 물가로 인도
아멘 아멘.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어린 목자 예수 예수
어린 목자 예수 예수 이 몸 붙드사 아멘.
푸른 초장 물가로
푸른 초장 물가로
인도
인도하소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 어린 목자 내 주 예수 어린 목자 내 주 예수 이 몸 붙드사
이 몸 붙드사
푸른 초장 물가로
푸른 초장 물가로 인도하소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 그 사랑을 잠시라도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그 나의 죄를 씻기는 백팔십사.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예수 다시 선택하기도
다시 선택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 예수의
예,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아멘. 귀하고 귀하다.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씻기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 다시 성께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에게 나에게 귀하고 나를 정케
나를 정케 하게 주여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 예수의 사죄하는 증거도
삭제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주여 예수의 흘린 피 주여 나에게 하고 기 하고 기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로 나를 정죄하기는
나를 정죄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 사죄하는 사죄하는 증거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 예수의 예수의 흘린 나에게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 예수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
나의 죄속하기 주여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도 없도다.
나는 공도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 나의 죄속 하기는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 나는 공도 나는 공도 없어 주여 예수의 피밖에 없 예수의 예수의 흘린 나에게 나에게 하고 귀하고 귀하고 귀하 주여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평안함과 소망은
평안함과 소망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 나의 의는
나의 의는 이거 주여 주여 예수의 피밖에 없 주여 예수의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예수
나의 이 거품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알만
영원토록 내 한산 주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장미
나의 장미 제목은 아멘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알만
영원토록 내 할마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장미 제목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없 예수의 예수의 흘린 나에게 나에게 하오니 귀하고 하고 귀 예수의 피 예수의 피밖에 예수는
세상은 깨끗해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그의 피 눈보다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찬양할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아멘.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 그의 피의 피 주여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주님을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 그의 피의 피 주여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이게 우리를 깨끗게 하시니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우리를 깨끗게 하시네. 무궁한 생명의 물세 생명을
생명을 구하는 힘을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예수는 아멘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아멘 눈보다 더
우리를 깨끗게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무궁한 생명의
무궁한 생명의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생명을 구원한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예수는 주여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눈보다 더 위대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주님의 깨끗한
날마다 입으로 간직해
날마다 입으로
담대히 싸우며
담대히 싸우며
천국에 들어갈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눈보다 더 위대하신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주님의 깨끗한 보혈 날마다 입으로 간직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날마다 입으로 담대히 싸우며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눈보다 더 위대하신
십자가 던성이
십자가 산성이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머리에 면류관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예수는 우리를 한번 빠르게
더 위대하신
십자가 십자가
천상이
날마다 이기며 머리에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눈보다 더 위대하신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예수
예수는 예수는 우리 이야기 속에 가고 방법 따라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